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저희 육아를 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미술 작품을 만들고 또 아이들의 뭐 색감 능력 그리고 손 감각들을 발달시킬 이런 활동들을 많이 찾, 많이들 찾고 계실 거예요. 그런 활동들을 어, 몇 개씩 소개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짜란, 요겁니다. 공작새 만들기고요. 그리고 요런 색감이나 색깔이 보시다시피 되게 화려해서 색깔을 <clears throat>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어, 아이들이 색깔 익히기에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색감의 감각을 익히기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런 것들을 색칠하고, 그리고 요런 깃털의 감각, 그리고 여기 반짝이 풀 요런 것, 그리고 여기 색칠하면서 요런 소리, 소리들 요런 걸 이용해서 아이들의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이런 활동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준비물 하나씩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반짝이 풀이고요. 반짝이 풀, 그리고 테이프, 그리고 딱풀, 그리고 요거는 문구점에 가면 파는 깃털들, 그리고 매직 요렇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도안으로는 요런 모양으로 하나 그려주시고 딱풀로 도화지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먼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딱풀로 여기 하드보드지, 하드보드지에 요렇게 도안을 하나 붙여줍니다. 그리고 색칠해줍니다. 어, 아이가 원하는 색깔로 화려하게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와 같이 색칠을 하면 같이 공감대를 만들고 색깔 공부를 함께 할 수 있는 같은 놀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세한 부분까지 색칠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깃털을 하나하나 붙여주면 됩니다. 요 작업이 지루해 보이기는 하지만 아이와 함께 한다면 아이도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깃털을 만져본 적이 없는 아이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깃털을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는 아이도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깃털을 여러 가지 붙여서 아이와 함께 흥미롭게 미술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공작새의 무늬를, 문양을 요렇게 동그라미 두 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어, 아이가 조금 힘들어하면 엄마가 해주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아이는 색칠을 함께 하는 이렇게 분업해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짝이 풀을 이용해서 더 반짝반짝해서 더 화려한 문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하는 방식이고요. 아이가 원하는 방식, 그리고 부모님께서 원하는 방식으로 반짝이 풀을 그려주셔도 되고 붙여주셔도 되고 여러가지 방식으로 공작새를 꾸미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깃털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반짝반짝거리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완성되었습니다.